인천항 근처 낡고 버려진 한 창고 안. 그곳은 법과 인간성이 모두 사라진 불법 투견장이었다. 강윤아 검사는 거대 물류기업 회장인 조상철의 비자금 흐름을 추적하다가 그가 이곳의 실소유주라는 첩보를 입수하고 신분을 위장한 채 이곳에 잠입해 있었다. 그녀의 눈앞에 끔찍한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다. 작고 녹슨 철창 안에 임신한 흰색 진돗개의 두 마리가 갇혀 있었다. 하늘과 바다. 개들은 극도의 공포 속에서 서로의 몸에 기댄 채 처절하게 울부짖고 있었다. 투견장의 잔인한 관리인이 개들을 처리하기 위해 다가가고 있었다. 임신한 개는 싸움에 쓸모가 없다는 이유에서였다. 바로 그때 그곳에 숨어들어 몰래 개들에게 음식을 주던 이 동네의 고아 소년 이솔이 앞으로 뛰쳐나왔다. 아이는 개들을 해치지 말라고 울며 애원했다. 제발요 아저씨, 저 개들 아프게 하지 마세요. 관리인은 아이를 거칠게 밀치며 비웃었다. 이 쓸모없는 것들을 살리고 싶으면 돈을 가져와. 아주 비싼 값으로. 돈이 없다는 것을 아는 잔인한 조롱이었다. 바로 그 순간 아이는 모두를 눈물짓게 만든 바로 그 행동을 했다. 아이는 자신이 가진 유일한 귀중품, 자신의 목에 걸린 낡은 은색 로켓 목걸이를 벗었다. 아이는 로켓을 열어 그 안에 있는 돌아가신 부모님의 빛바랜 작은 사진을 관리인에게 보여주었다. 아이는 떨리는 작은 손으로 그것을 내밀었다. 아이의 목소리는 눈물에 젖었지만 단호했다. 이거 우리 엄마 아빠예요. 세상에서 저한테 제일 소중한 거예요. 이거 드릴 테니 제발 저 개들 살려주세요. 순수한 아이가 자신의 세상 전부를 두 생명을 위해 기꺼이 내놓는 순간이었다. 그 광경에 투견장에 굳어있던 공기가 순간 멈춰섰다. 냉혈한 같던 도박꾼들조차 말을 잃었다. 그리고 그림자 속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던 강윤아 검사의 차가운 가면이 무너져 내렸다. 그녀의 눈에 뜨거운 눈물이 차올랐다. 관리인이 조롱의 미소를 지으며 그 목걸이를 빼앗아 여전히 개들을 죽이려던 바로 그 순간 유나가 어둠 속에서 걸어 나왔다. 그녀는 자신의 검사 신분증을 보여주었다. 멈춰. 이 현장을 불법 동물 학대 및 도박 혐의로 모두 체포한다. 권력의 관계가 한순간에 뒤집혔다. 유나는 자신의 위장 신분을 노출시켰지만 행동해야만 했다. 그녀는 잔인한 관리인과 용감한 작은 아이 사이에 서 있었다. 그녀는 그들을 구했지만 동시에 그들 모두를 이 모든 일의 배후인 조상철 회장이라는 더 거대한 위험 속으로 끌어들인 것이었다.
강윤아 검사는 현장에서 체포된 투견장 관리인과 그의 부하들을 자신이 부른 경찰팀에 인계했다. 그리고 그녀의 모든 관심은 어린 소년 이솔과 두 마리의 개들에게 쏠려 있었다. 그녀는 아이와 개들을 경찰서가 아닌 자신이 신뢰하는 한 수의사의 병원 겸 안전가옥으로 데려갔다. 그녀는 이 사건이 단순한 동물 학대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다. 안전한 장소에서 그녀는 소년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는 아이가 근처의 빈민가에 사는 고아이며 몇 주 동안 몰래 이 투견장에 들어와 개들에게 음식을 주며 돌보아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두 마리의 개 하늘이와 바다를 자세히 살펴보았다. 그리고 그녀는 하늘이의 목에 걸린 아주 고급스럽고 평범하지 않은 목걸이를 발견했다. 들개의 것이라고는 볼 수 없는 물건이었다. 그녀는 목걸이의 한 부분이 다른 곳보다 약간 더 두껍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녀는 작은 칼을 이용해 조심스럽게 그 부분을 갈라보았다. 그 안에서 그녀는 그것을 발견했다. 아주 작은 방수 처리된 데이터 칩. 그녀는 이제 모든 것을 이해했다. 이 개들은 그저 평범한 개가 아니었다. 그들은 중요한 존재였다. 그들의 목숨이 위험했던 이유는 그들이 임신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비밀을 운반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소년에게 개들의 원래 주인이 누구였는지 물었다. 소리는 몇 주 전 갑자기 사라지기 전까지 친절한 아저씨 한 분이 개들을 돌보는 것을 보았다고 말했다. 그리고 그 아저씨는 항만의 거대한 물류회사에서 일했다고. 유나의 심장이 세차게 뛰었다. 이것은 그녀가 지금 수사 중인 바로 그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었다. 실종된 조상철 회장의 회계사. 이 개들은 바로 그의 개들이었음에 틀림없었다. 한편 그 시각 조상철 회장의 사무실. 그는 경찰 내부의 정보원으로부터 긴급한 전화를 받았다. 자신의 불법 투견장이 강유나라는 검색에 급습당했으며 실종된 자신의 회계사의 진돗개 두 마리가 지금 그녀의 손에 있다는 보고였다. 조 회장은 분노했다. 그는 그 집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알고 있었다. 자신의 밀수와 돈 세탁에 대한 증거. 그는 자신의 부하들이 회계사와 함께 그 개들과 칩까지 모두 처리했다고 믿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해결사에게 무자비한 명령을 내렸다.
강윤아 검사, 그리고 그 아이와 개들 전부 찾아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칩을 되찾고 모든 증인을 제거해. 다시 안전가옥. 유나는 자신의 손바닥 위에 놓인 작은 데이터 칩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근처에는 두 마리의 임신한 개들이 자신들을 구해준 소년을 보호하듯 감싸고 잠들어 있었다. 그녀는 이제 거대한 범죄 제국을 무너뜨릴 열쇠를 손에 쥐고 있었다. 하지만 그로 인해 그녀는 자신과 한 무고한 아이를 무자비한 살인마의 표적으로 만들어버렸다. 그녀의 동물 학대 사건은 이제 중대한 살인 및 음모 사건으로 격상되었다. 검사와 소년, 그리고 두 마리의 개로 이루어진 기묘한 동맹은 그렇게 맺어졌고 그들의 위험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조상철 회장의 해결사 팀이 강윤아가 소리와 개들을 데려갔던 동물병원 겸 안전가옥을 덮쳤을 때 그곳은 이미 텅 비어 있었다. 예리한 검사인 유나는 이미 한 발 앞서 그곳을 떠난 후였다. 그녀는 이제 공식적인 도망자가 되었다. 그들의 도망 생활은 처절했다. 강력한 검사였던 유나는 이제 어둠 속에서 자신의 범죄 수사 지식을 도망을 위해 사용해야만 했다. 그녀는 대포폰을 사용하고 현금만 받는 낡은 모텔을 전전하며 모든 공식적인 감시망을 피했다. 고아 소년 소리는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위험한 세계에 휘말렸지만 그의 유일한 걱정은 두 마리의 임신한 개 하늘이와 바다의 건강뿐이었다. 동물들을 향한 그의 순수한 사랑은 이 절망적인 도망길에서 그들을 지탱해주는 힘이 되었다. 그리고 두 마리의 개는 그들의 약점이자 동시에 강점이었다. 임신한 몸은 그들의 기동력을 떨어뜨렸지만 그들의 예민한 감각은 그 어떤 감시 장비보다 뛰어난 조기 경보 시스템이 되어주었다. 조상철 회장의 추격은 집요하고 광범위했다. 그는 자신의 거대한 물류회사의 자원 트럭 창고 그리고 정보원 네트워크를 총동원하여 그들을 사냥했다. 마침내 유나의 차가 교통 카메라에 포착되었다. 복잡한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숨막히는 추격전이 벌어졌다. 유나는 차 안에 있는 아이와 임신한 개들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영리한 운전 실력을 발휘하여 그들을 따돌리려 애썼다. 마침내 그들은 조 회장 소유의 거대한 항만 창고 지역에서 궁지에 몰렸다. 그곳은 완벽한 적의 홈그라운드였다. 해결사 팀이 그들이 숨어있는 창고를 포위했다. 바로 그 절체절명의 순간 하늘이와 바다가 동시에 산고를 시작했다. 어미개들의 고통스러운 울음소리가 창고 안에 울려 퍼졌다. 그 순간 윤에게 하나의 계획이 떠올랐다.
그녀는 창고의 내부 방송 시스템을 이용하여 개들의 고통스러운 울음소리를 창고 전체에 그리고 바깥까지 울려 퍼지게 만들었다. 개의 울음소리는 근처의 다른 합법적인 공장에서 일하던 야간 노동자들과 순찰 중이던 다른 경찰차의 주의를 끌었다. 예상치 못한 증인들이 현장으로 모여들기 시작했다. 해결사들은 증인들이 있는 앞에서 더 이상 함부로 움직일 수 없었다. 그들이 잠시 주춤하는 사이 유나는 그 혼란을 틈타 소리와 개들을 데리고 다른 출구를 통해 가까스로 그곳을 탈출했다. 그들은 다시 한번 탈출에 성공했지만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도 시간도 없다는 것을 알았다. 개들은 이제 곧 새끼를 낳을 것이다. 그들은 이 싸움을 끝내기 위해 데이터 칩의 암호를 풀고 방역해야만 했다. 그들은 유나의 옛 사건 파일 속에 있던 한적한 시골의 비밀 안전가옥에 임시적인 보금자리를 꾸렸다. 그곳에서 하늘이와 바다는 마침내 고통스러운 진통 끝에 건강한 새끼들을 낳았다. 위험과 혼돈 속에서 새로운 생명들이 태어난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마주한 현실의 벽은 여전히 높았다. 유나는 자신의 동료였던 최고의 화이트 해커의 원격 도움을 받아 데이터 칩의 암호를 풀기 위해 밤낮으로 매달렸다. 하지만 그들은 벽에 부딪혔다. 암호는 군용 등급의 것이었지만 그 구조는 독특했다. 해커 동료는 이것이 단순한 단어나 숫자의 조합이 아니라 특정한 문구나 노래 혹은 개인적인 기억에 기반한 연상기억 방식의 암호일 것이라고 말했다. 오직 그것을 만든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방식이었다. 유나는 그들의 유일한 희망이 이제 소년 소리에게 있다는 것을 알았다. 개의 주인인 회계사 아저씨는 분명 자신이 신뢰했던 이 소년에게 무언가 단서를 남겼을 터였다. 그녀는 아이를 압박하지 않았다. 그녀는 아이와 함께 하늘이와 바다, 그리고 그들의 새끼들을 돌보며 자연스럽게 돌아가신 회계사 아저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아이가 좋아했던 놀이 아저씨가 개들에게 자주 했던 말들, 소리의 기억 속에서 단서의 조각들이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했다. 아이는 아저씨가 항상 하늘이와 바다를 자신의 하늘과 바다라고 불렀다는 것을 기억해냈다. 또한 아저씨가 개들에게 특별한 간식을 줄 때마다 하던 이상한 말이 있었다. 하늘과 바다가 진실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아저씨가 일할 때마다 항상 흥얼거리던 한 늙은 선원에 대한 오래된 노래가 있었다. 유나는 이 조각들을 퍼즐처럼 맞추기 시작했다. 그녀는 여러 가지 조합을 시도했다. 하늘과 바다, 진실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그 늙은 선원의 노래 제목. 모두 실패했다. 그녀는 이것이 이 모든 요소들의 특정한 순서의 조합일 것이라고 깨달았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하나의 조합을 시도했다. 개의 이름, 핵심적인 문구, 그리고 그 노래가 발표되었던 연도. 그녀는 키보드 위에 타자를 쳤다. 하늘, 바다, 진실, 1977. 그리고 엔터키를 눌렀다. 그녀의 스크린 위에 진행률 막대가 나타났다. 암호 해독 중 1%, 2%. 암호가 풀리고 있었다. 그녀는 마침내 비밀번호를 찾아낸 것이다. 바로 그 순간 어미개 하늘이가 그녀의 손을 핥았고 갓 태어난 강아지 한 마리가 세상의 첫 울음소리를 터뜨렸다. 어두운 음모의 비밀번호가 풀리는 순간 새로운 생명이 세상에 태어났다. 그녀는 이제 방역할 무기를 손에 넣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연약하고 거대해진 새로운 가족을 지켜야 할 책임감 역시 훨씬 더 무거워졌다. 암호가 풀린 데이터 칩 안의 내용은 그야말로 핵폭탄이었다. 그 안에는 조상철 회장의 물류회사를 이용한 거대한 밀수작전의 상세한 장부가 들어있었다. 돈 세탁 계획, 그리고 항만 관리와 정치인들에게 건넨 뇌물의 기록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회계사 친구가 남긴 데드맨 스위치 파일. 그 안에는 그가 자신의 발견과 조 회장에 대한 두려움을 기록한 영상 일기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기록은 조 회장이 그를 항만의 한 특정 창고, 바로 그가 살해당한 장소로 유인하는 바로 그 통화의 녹음이었다. 한편 조상철 회장은 그들이 자신의 손아귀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는 이제 마지막 도박을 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경찰 내에 자신의 끄나풀을 이용해 윤에게 거짓 정보를 흘렸다. 칩의 내용을 증언해줄 핵심 증인이 그녀를 비밀리에 만나고 싶어 한다는 정보였다. 만남의 장소는 인천항 제7부두의 외딴 창고. 바로 그가 회계사를 살해했던 바로 그 장소였다. 그는 그곳에서 그녀와 관련된 모든 것을 한 번에 그리고 영원히 끝낼 계획이었다. 유나는 그것이 덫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즉시 알아차렸다. 하지만 살아있는 증인의 가능성은 그녀가 무시하기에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었다.
그녀는 그 위험한 도박에 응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녀만의 방식으로. 그녀는 자신이 신뢰하는 서울 본청의 경찰 특공대 팀장에게 비밀리에 연락했다. 그녀는 작전을 위한 비공식적인 지원을 정당화하기에 충분한 예비 증거들을 그에게 제시했다. 또한 그녀는 소리와 개들 어미 개와 새끼들을 그 누구도 찾을 수 없는 정부의 극비 안전시설로 옮겼다. 약속의 밤, 인천항은 어둡고 안개가 자욱했으며 위협적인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유나는 자신의 차를 몰고 제7부두를 향해 갔다. 그녀는 적의 지시대로 차 안에 혼자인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다. 어둠 속에서 경찰 특공대는 이미 자신들의 위치를 잡고 있었다. 그녀의 귀에는 지휘팀과의 통신선이 연결되어 있었다. 그녀의 차가 어둡고 조용한 창고 앞에 멈춰 섰다. 문이 삐걱거리며 열렸다. 그녀는 재킷 아래에 숨겨둔 총의 손잡이를 잡으며 심호흡을 했다. 그리고는 사자의 굴 안으로 제 발로 걸어 들어갔다. 마지막 폭발적인 대결을 위한 무대가 그렇게 마련되고 있었다. 강윤아 검사는 어둡고 거대한 인천항 제7부두의 창고 안으로 들어섰다. 그곳은 매복을 위한 완벽한 장소였다. 그녀는 창고의 중앙에 서 있는 조상철 회장과 그의 가장 무자비한 부하들을 마주했다. 증인은 없었다. 모든 것은 거짓말이었다. 조 회장은 자신이 완벽하게 그녀를 함정에 빠뜨렸다고 믿으며 오만하게 웃었다. 결국 내 손으로 직접 들어왔군, 강 검사. 그 침만 넘기면 편안하게 보내주지. 팽팽한 대치가 시작되었다. 유나는 자신의 전술팀이 밖에서 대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들은 그녀의 신호 없이는 움직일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차고 있는 소형 녹음기를 통해 그의 자백을 받아내기 위한 마지막 심리전을 시작했다. 당신의 회계사 김민수 씨를 바로 이곳에서 죽였지. 그가 당신의 밀수 장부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이 이겼다고 믿는 조 회장은 그 덫에 쉽게 걸려들었다. 그는 자신의 교활함과 무자비함을 과시하며 모든 것을 자백했다. 그래, 내가 죽였다. 그 멍청한 놈은 너무 많이 알았어. 이제 너도 마찬가지지. 그의 자백이 녹음된 것을 확인한 순간 유나가 약속된 신호를 말했다.
정의의 이름으로. 그녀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전술팀이 움직였다. 창문을 통해 섬광탄이 터지며 어둠을 갈랐다. 거대한 창고문이 폭약으로 날아갔다. 경찰 특공대가 사방에서 창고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다. 짧지만 격렬한 총격전이 벌어졌다. 조 회장의 부하들은 경찰 특공대의 압도적인 힘 앞에 속수무책으로 제압당했다. 혼란 속에서 조 회장은 마지막 발악으로 유나를 인질로 삼으려 했다. 하지만 그가 그녀에게 닿기 전 하얀 털 뭉치 두 개가 어둠 속에서 그를 향해 번개처럼 달려들었다. 하늘이와 바다였다. 유나의 경찰 동료들이 계획의 일부로서 그들을 데려왔던 것이다. 개들은 자신들의 주인의 복수를 하듯 조 회장을 공격했다. 그들은 유나를 지키기 위해 그의 팔을 물고 늘어지며 그를 무력화시켰다. 조상철 회장은 자신이 죽이려 했던 바로 그 개들에게 제압당한 채 경찰들에게 둘러싸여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그의 몰락은 완벽하고 지독히도 아이러니했다. 유나는 그의 앞에 서서 그를 차갑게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한 손에는 데이터 칩이 다른 한 손에는 그의 자백이 담긴 녹음기가 들려 있었다. 특공대 팀장이 그녀에게 다가와 말했다. 강 검사님, 임무 완료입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들의 곁으로 다가와 조용히 앉는 충직한 두 마리의 개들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그들의 주인을 위한 복수를 완수했다. 길고 길었던 싸움은 마침내 끝이 났다. 몇 달 후 조상철 게이트는 그가 저지른 모든 범죄에 대한 대가로 종신형을 선고받으면서 막을 내렸다. 그의 범죄 제국은 해체되었고 억울하게 죽었던 회계사의 명예는 회복되었다. 강유나 검사는 거대한 범죄 조직을 무너뜨린 영웅으로 검찰 내에서 스타가 되었다. 그녀는 승진하여 새로운 강력범죄 수사팀을 이끄는 자리를 제안받았다. 그리고 그녀의 삶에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 그녀는 갈 곳 없는 고아 소년 이솔의 공식적인 법적 보호자가 되었다. 아이는 이제 더 이상 어두운 골목의 아이가 아니었다. 그는 학교에 다니고 안정적이고 안전한 유년 시절을 보내고 있었다. 영웅견 하늘이와 바다는 안전한 시설에서 건강한 새끼들을 낳았다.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 화창한 어느 날의 평화로운 공원. 유나와 솔 그리고 두 어미개 하늘이와 바다는 그들의 귀여운 새끼 강아지들과 함께 잔디밭에서 뛰놀고 있었다. 솔이가 강아지들과 장난을 치며 환하게 웃고 있었다. 아이는 유나를 보며 물었다. 누나, 이제 우리 진짜 가족 맞죠? 유나는 검사의 가면을 완전히 벗고 따뜻한 보호자의 미소로 대답했다.
그럼 세상에서 제일 강한 가족이지. 검사에서 보호자가 된 여자 집을 찾은 소년, 그리고 그들을 하나로 묶어준 충직한 개들. 그들은 새로운 생명들에 둘러싸여 함께하고 있었다. 소년이 내놓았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 로켓 목걸이는 이제 가족이라는 그보다 더 큰 보물로 되돌아와 있었다. 그들의 새로운 가족의 희망차고 따뜻한 미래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